안녕하세요, 유세입니다. 오늘은 직장생활에서 최종 승자가 되는 법에 대해서 유익한 시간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누구나 직장생활을 하면 직장생활에 어, 이기고 싶죠. 그러니까 승리하고 싶죠. 성공하고 싶죠. 그런 마음은 다 있습니다. 그런 마음이 만약에 없다고 하면 직장생활을 과연 잘하고 있는 걸까? 이렇게 다시 한번 스스로를 돌아봐야 될 것 같아요. 목표가 있는 어떤 그런 생활이 우리를 성장시키고 행복하게 만드니까 말이죠. 직장생활에 어떻게 하면 최종적으로 승리할 수 있을까요? 제가 왜 최종이란 말을 넣었냐면 직장생활을 하루 이틀 하는 게 아니잖아요. 굉장히 길게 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지금 뭐 한 삼 년 했는데 굉장히 나는 아, 잘 못하고 있어 라고 생각이 되든지, 아니면 십 년 했는데도 내가 성공적으로 직장생활을 하고 있는 건 아닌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만약에 이 방송을 보고 계신다면 걱정하지 마시라고 제가 최종 승자라는 말을 넣습니다. 길기 때문에 끝까지 가봐야 안다는 거죠. 정말 그래요. 여러 가지 그런 사례를 봤는데 초반에 막 잘 뛴다고 해서 끝까지 잘 가라는 보장이 없고요. 아, 처음에 잘 못하고 적응도 잘 못하고 일도 잘 못했던 사람이 결국에 나중에 직장생활에 성공하는 그런 케이스들 수도 없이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자, 최종 승자가 되려면 이런 이런 기본기를 다시 갖자라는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직장생활의 아이, 아이러니한 게 이제 뭔가 하면요. 직장생활 할 때는 너무 힘들고 스트레스 받아서 정말 그 직장 상사 막 생각만 해도 막 심장이 두근거리고 식은땀 흐르고 막 탈모 증상 생기고 이랬는데 정작 회사 그만두잖아요. 그러면 그때 그렇게 힘들었던 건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 저만 그런 생각이 드는 게 아니라 어, 대부분의 이제 퇴직하신 분들은 그런 생각이 든다는 얘기를 서로 모여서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시절을 그리워하게 되죠. 그 힘들었던 시절을. <laughs> 그때 막 굉장히 원수같이 여겼던 그런, 그런 직장 상사랑 지금 만나서 막 그때 정말 왜 이렇게 저 미워하셨어요? 뭐 이러면서 굉장히 허심탄회하게 얘기할 수 있는 게 그 시절이 그리워서 그렇습니다. 아, 누구나 그래요. 그리고, 음, 특히 이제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아, 직장 생활이 정말 그땐 쉬운 거였구나. 그 정도면 이런 생각 너나 할 것 없이 다 합니다. <laughs> 제 지인도 그, 어, 이제 자영업 하시는 분인데 그때 왜 그때 그 직장 상사를 그렇게 미워했는지 모르겠다. 그만하면 굉장히 잘해주는 거였는데 <laughs> 지금 정말 미안하다고 얘기하고 싶다. 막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날짜에 월급이 나오고 정말 내가 아침마다 출근해서 어, 안정되게 일할 수 있는 데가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했는지 자영업을 해보고서 깨달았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만큼 참, 아, 직장생활이 한편으로는 굉장히 어려운데 한편으로는 굉장히 좋은 어, 축복이다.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어떻게 하면 그, 어, 내가 지금 힘들지만 사실은 퇴직한 사람들이 축복이라고는 직장 생활을 더 잘할 수 있을까? 세 가지 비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핵심은 뭔가 하면요, 직장 생활을 왜 잘해야 되나 하면요, 그 직장 생활을 잘한 사람들이 결국 퇴직하고 인생 이막도 성공적으로 잘합니다. 직장 생활에 막 투덜대고 잘 못했던 사람들은 어, 퇴직하고 나서 굉장히 성공하는 케이스가 직장 생활을 잘하다가 퇴직해서 성공하는 케이스보다 적어요, 확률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인생 이막, 지금 내가 다니는 직장도 건강하게 행복하게 지내고 인생 이막, 언젠가는 은퇴를 할 건데, 요즘 굉장히 조기 은퇴로 빨라지잖아요. 언젠가는 은퇴를 할 건데 은퇴하고 나서도 인생 이막을 잘 가꾸어 나가려면 지금 직장 생활의 최종 승자가 되어야 된다. 그 방법은 그런 내용으로 어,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뭔가 하면요, 커뮤니케이션의 절대 강자예요. 커뮤니케이션에. 직장 생활의 한 팔십 퍼센트는 커뮤니케이션입니다. 커뮤니케이션을 잘하는 사람은 직장 생활에서 빨리 리더가 되고 빨리 인정받고 어, 직장 상사로부터 그 이제 이렇게 예쁨을 받는 거죠. 그런데 커뮤니케이션에 굉장히 그 관심도 별로 없고 잘 할 줄도 모르고 배우려고 하지도 않는다고 하면 그 부분이 이제 본인의 업무 어떤 실적을 계속 떨어뜨리는 어떤 원인이 되는 어, 가장 큰 요인이 되는 것 같아요. 그 오늘은 이제 커뮤니케이션에 대해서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다양하고. 그런데 다 시간 관계상 말씀을 드릴 수는 없고, 그 유세미 직장 수업 그 재생에 보면 그 직장에 관련된 그런 어, 영상들 참고해 보시고, 특히 대화법에 대해서 참고해 보시면 커뮤니케이션의 절대 강자가 되는 어떤 요령들을 어, 익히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걸 할 건가 하면요, 피드백. 피드백을 잘하는 것이 커뮤니케이션의 제일 첫 번째 방법입니다. 그 직장 생활에서 피드백을 잘한다고 하는 거는 정말 소통을 잘한다라는 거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어떻게 하면은 유능해지는 피드백을 할까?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어, 기본은 뭔가 하면 최대한 빠르게, 그리고 즉시, 자세하게, 구체적으로 피드백을 해야 됩니다. 이거는 직장 상사한테도 마찬가지고 동료들한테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왜, 아, 나중에 저거 얘기해줘야지. 그리고 이제 뭐 회의에서 나온 정보라든지 어디 다른데 거래처에 가서 정보라든지, 아, 나중에 얘기해줘야지 라고 하면 메모해놓고 까먹거든요. 즉시, 신속하게 이렇게 하는 게 피드백을 잘하는 사람, 커뮤니케이션의 절대 강자의 기본 요건이 되겠습니다. 어, 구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그 직장 상사한테가 가장 중요한 피드백인데요. 직장 상사한테 예를 들어보면 어떤 직장 상사가 이제 그 업무를 던졌어요. 그래갖고 아, 이번 주 금요일까지 이거를 해가지고 와. 뭐 시장조사 보고서나 아니면 이제 거래처의 어떤 그런 제안서나 이런 거. 그러면 이제 그 여러 가지 내용을 들어서 자기 혼자 끙끙거리고 이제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금요일 날 봅시다, 이 보고서를 라고 했으면 언제 그 직장 상사한테 들이대야 되는 걸까요? 최소한 수요일 정도에는 들이대면서 지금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 그게 가장 좋은 피드백이에요. 예를 들어서 거래처에다가 제안할 어떤 그 제안서를 내가 지금 만드는데 팀장이 생각하는 어떤 제안서의 내용과 내가 생, 내가 팀장한테 물론 하달을 받았지만 생각하는 제안서의 내용이 다를 수가 있어요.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어, 수요일 날쯤 초안을 다 만들어서 지금 이렇게 구성해서 이런 내용으로 여기에 가장 중점을 둬서 진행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첨부는 이런 이런 자료를 어, 증빙으로 어, 첨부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게, 하면 되겠습니까? 라고 수요일쯤 물어보면 대부분의 직장 상사들은 아니 아니야 이걸 이렇게 강조할 필요는 없고 이 부분을 조금 더 자세하게 얘기하는 게 좋겠어. 아니야 이건 방향이 아예 틀렸어. 이렇게 하지 말고 이건 제안서가 아니라 이거는 그냥 거의 논문 수준이니까 더욱더 간단하게 보는 사람이 편하게 이렇게 이렇게 바꿔봐. 이런 내용을 집중해. 라는 어떤 그런 이제 피드백을 주겠죠. 다시 직장 상사. 그럼 아 알겠습니다 라고 해서 그때 고쳐서 금요일날 그 시간에 정말 직장 상사가 원하는 어떤 그런 어, 보고서를 탁 내미는 게 피드백을 잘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내가 어떻게 이제 한번 해볼 거라고, 그리고 직장 상사한테 얘기하기가 뭐, 아, 민망하니까 그냥 나 혼자 어떻게 금요일까지 해오랬으니까 금요일까지 하자라고 끙끙거리고 엉뚱하게 만들면 그 사람은 인정받지 못합니다. 그리고 어, 그런 일이 이제 두 번, 세 번 계속 반복되다 보면 직장 상사가 지치는 거죠. 저 사람은, 저 친구는, 김대리는 일을 참 못하는구나, 이렇게. 그래서 항상 직장 상사한테 어떤 보고를 받아, 어떤 지시를 받았으면 그 전에 내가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방향 맞죠? 라고 피드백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제 직장 그 동료들한테도 마찬가지인데요. 어, 그 예를 들어서 이제 영업팀이 매장에 나가서 막 이제 매장을 둘러본 거예요. 그런데 무슨 그런 마케팅팀에 관련된 그런 뭐 사인이라든지 뭐 배너라든지 그리고 어 아니면 경쟁사, 바로 우리 매장 바로 옆에서 경쟁사가 막 길에서 어떤 그 이벤트를 하고 있다든지 이런 거는 그야말로 막 사진 찍어서 그 다음에 어떤 내용인지 막 길에서 뭘 나눠주면 그것도 샘플로 받아서 그 마케팅팀에 바로 전화해주고 아니면은 어 이제 카톡으로 그 찍은 사진을, 자 우리 바로 옆 매장 경쟁 매장에서 이런 이런 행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이게 참고하세요. 이제 그 당신네들 일이니까 이렇게 해서 바로바로 피드백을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뭐 고장났다 그러면은 이제 바로 얘기해주고, 뭐 기사가 이런 걸 났다 그럼 나 먼저 본 것 같으면 바로 링크 걸어서 보내주고 마케팅팀에, 아니면 그 시설에 어떤 문제가 생겼다라고 하면 관리팀에 얘기를 해주고 이렇게 하는 게, 아이 그럼 뭐 본인들 일은 본인이 알아서 해야지, 그것까지 일일이 뭐 일하면서 다 피드백을 그걸 할 시간이나 여력이 돼요? 내 일에 집중해야 되는 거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피드백이 결국 내 일에 집중하는 겁니다. 왜냐하면요, 그렇게 어, 피드백을 잘하면 그들도 나에게 영업에 관련, 내가 영업팀들이라고 하면 영업팀에다가 피드백을 해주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내가 그들에게 도움을 주면 그들도 나한테 도움을 주는 이런 선순환이 일어나는 거죠. 그게 결국 내 일을 잘하는 겁니다. 그래서 음, 어떤 그 피드백에 대해서 절대 강자가 한번 돼보자 라고 결심을 하시는 게 커뮤니케이션을 잘하는 사람이 되는 가장 첫 번째 방법인 것 같아요. 회사에서는. 아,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꼭 개인적인 일도, 내가 지금 김 과장인데 박 과장 후배 직원이 뭐 내가 우연히 본 건데 아유 뭐 아파서 병원에를 막 갔다 오는 것 같아. 어떻게 어, 뭐 아픈가 봐. 어떻게 좀 알아보고 뭐 얘기를 해봐 라든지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 이런 것도 개인적인 일이지만 굉장히 좋은 피드백입니다. 그러면 그 박 과장이 나에 대해서 아, 김 과장은 굉장히 그렇게 아 이게 디테일하게 사람들을 참 보는구나, 그리고 피드백을 이렇게 잘하는구나 라는 거 아는 건 결국 나를 리더로서 아니면 유능한 사람으로서 인정해주는 굉장히 좋은 방법이거든요. 그런 게 이제 쌓이고 쌓여야 회사에서 인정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어, 오늘 이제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동료나 어, 어떤 상사에게 제대로 피드백하고 있나? 내 일을, 어, 내 일에서 내가 제대로 피드백하려면은 어떤 부분이 있을까라는 거를 고민하고 생각하고 한번 list up 만들어 보시는 그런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볼까요? 적응의 절대 강자가 되셔야 돼요. 두 번째, 최종 승리하는 방법. 저, 요즘, 요즘은 이제 적응지수라는 말이 어, 대단히 지금 부상하고 있는 얘기인데요. 아이큐, 이큐 이런 말씀 많이 들어보셨죠? 적응지수가 높은 사람이 어, 기업이 이제 원하는 사람들입니다. 너무 세상이 빨리 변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어떻게 당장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 수도 일어날지도 모르는 예측 불가의 세상을 우리가 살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적응을 잘하는 사람이 기업에서 선호하는 사람이다. 어떻게 하면 적응의 절대 강자가 될 수가 있을까요? 첫 번째, 내가 다니는 회사의 조직 문화에 적응을 하는 거예요. 어, 왜 이런 거 있잖아요. 나는 일은 좋은데 이 회사의 문화가 너무 안 맞아 라고 투덜거리는 분이 계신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나는 굉장히 수평적인 문화가 좋은데 여기는 무슨 군대야. 이런 거 진짜 안 맞아. 그냥 막 까라면 까 뭐 이렇게 하는 게 나하고는 안 맞아서 너무 괴로워 라든지, 아니면 어, 여긴 너무 자유분방해. 아니 뭐 직장 상사가 뭐 맥주 한잔 하자 그래도 아, 전 약속 있습니다. 너무 당당하게 가거나 뭐 이러는 거, 이거는 수평 문화가 아니라 이거 아사리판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게 이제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데 가장 포인트는 뭔가 하면요, 내가 그 회사가 마음에 든다면, 뭐 연봉이나 일이나 다 마음에 든다면 문화는 내가 맞춰야 됩니다. 투덜거릴 게 아니라.
어, 내가 회사가 다 좋은데 이런 군대 문화가 정말 마음에 안 드는데 어쩔 수 없지. 난 이 회사에 들어왔으니 그럼 군대 문화, 상하 문화에다 완전히 맞춰주겠어. 충성. 이렇게. 이렇게 아예 마음을 탁 먹는 게 내가 편해요. 내가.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그런 수평 문화를 지향하는 조직이야. 여기는 그렇군. 그럼 내가 거기다 맞춰주지. 라고 해서 거기에 맞게끔 나 스스로를 회사 안에서는 그렇게 페르소나, 가면을 쓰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걸 갖고 아, 뭐 진짜 적응 못 해먹겠어. 여긴 이상해. 이상해. 라고 자꾸 내가 내 입 밖으로 떠드는 거는 나만 손해입니다. 나만. 그래서 어, 남들에게 듣게 그렇게 조직 문화에 대해서 불평하는 것도, 왜냐하면 나 혼자 조직 문화를 바꿀 수는 없는 거니까, 그런 것도 굉장히 나 스스로에 대한 어떤 그런 어, 데미지를 내가 스스로 일으키는 그런 경우이기 때문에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문화 자체가 굉장히 뭐 성희롱이나 이런 게 부정부패가 만연하는 문화다. 그럼 그 회사 떠나야 되는 거죠. 그런데 그렇지 않은, 그러니까 도덕적이나 윤리적인 문제와 관계없이 나랑 단지 안 맞는다는 어떤 문화는 어, 내가 맞춘다. 이런 게 중요하고요. 두 번째, 회사의 어떤 그 회사가 추구하는 어떤 인재상을 빨리 확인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야 저, 조직에 가장 잘 적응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팀워크, 이 회사 문화는 팀워크를 굉장히 중요시하는 거예요. 튀지 않고 안정되게 무난하고 원만하게 가는 거. 그리고 좀 부족한 사람도 다 끌어안고 그냥 발 맞춰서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가는 게 이 조직 문화다. 그러면 내가 나는 너무 튀고 싶어. 나는 정말 혼자 막 일 못하는 사람이랑 그렇게 팀워크로 하는 건 도저히 안 맞아. 그럼 그 회사 그만둬야 되는 거죠. 그만두지도 않고 거기서 계속 투덜거리고 있으면 결국 나만 손해. 그리고 어, 이 회사는 어쨌든 굉장히 새로운 도전을 중시 여겨. 새로운 두, 어, 그리고 이 세상이 너무 빨리 변하니까 계속 새로운 도전과 어떤 새로운 정보에 민감하고 빨리빨리 혼자서라도 각개전투, 개인적으로 개인 플레이 하는 게 이 회사는 맞아. 이 회사에서 추구하는 인재상이야. 그러면 내가 그 인재상에 맞춰서 스스로 바뀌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해야 됩니다. 회사가 어떤 인재상을 원하는지 별로 관심도 없으면 직장 생활에서 승리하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 되겠죠. 그래서 이 회사의 인재상은 뭔가, 이거를 갖다가 오늘 다시 한번 내 직장에, 내 직장이 원하는 인재상이 뭔가, 그리고 내가 나는 그 인재상에 맞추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나, 이런 걸 다시 한번 체크해보는 그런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뭔가 하면요, 회사에서 지금 관심이 있어 하는 게 뭔지 확인하고 늘 발전적인 아이디어를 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회사가 지금 이제 중국이랑 사업을 시작하려고 어, 시장 조사하고 여러 가지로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너의 뜻이 중국을 개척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무조건 중국어 시작해야 되는 거죠. 새벽에 몰래.
어, 떠들지 말고. <laughs> 그리고 중국 문화, 그다음에 중국 지금 경제, 중국에서 지금 어, 우리 회사가 진출하려는 어떤 지역의 어떤 그런 상황들, 이런 상황에서 내가 따로 공부를 하는 거예요. 무조건 그 회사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 게 어떤 건지를 계속 봐서 거기에 발을 맞추든 한 걸음 반 걸음 더 나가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베트남 진출하려고 고민하고 있어? 그러면은 베트남에 대해서 공부 내가 시작을 해야 되고, 거기에 대해서 요새 베트남 이런 이런 어, 게 굉장히 좀 어, 부각되고 있습니다라는 거를 이제 직장 상사한테도 계속 어필하는 거죠. 제가 이제 공부해 보니까 이렇습니다. 제가 예전에 베트남 갔다 왔을 때는 이렇지 않았는데 지금 이렇게 많이 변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회사에서 베트남에서 관심이 많으니까 이런 자료들 제가 피드백 할까요, 팀장님? 이렇게. 이런 사람들이 결국 승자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 관심들이 많이 해야 되고, 회사가 만약에 외식업에 뛰어들려고 한다. 그러면 커피 쪽, 베이커리 쪽 어디 뛰어들려고 있지? 외국에서 브랜드를 런칭한다는 건가? 뭐 이런 거를 확인을 해서 거기에 대해서 내가 다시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죠. 어, 나는 뭐 회사에서는 외식업 다시 어, 주력 사업으로 시작한다고 그러는데 나는 먹는 쪽으로는 영 관심이 없어서 이거는 난 이 회사에서 성공할 의지가 없어. 이거랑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내가 관심 있는 분야든 없는 분야든 간에 회사의 관심 분야가 곧 내 관심 분야다 라고 생각하는 부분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꼭 그렇게 생각하시고요. 적극적으로. 그 교육 사업을 하는데 제가 이제 아는 회사 중에 교육 사업이 굉장히 그 여러 그 사업 중에 하나의 주력 사업인데 이렇게 모여, 모아놓는 늘 이제 교육 사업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제 뭐 코로나 때문에 다들 이렇게 모이기가 어렵잖아요. 그런데도 온라인 어떤 교육 사업에 대해서 턴하지 않는다는 거는 굉장히 뒤처져 있다는 거죠. 이럴 때 만약에 어 예를 들어서 내가 그 회사 직원이라면 교육 사업을 하는데 지금까지 오프라인 교육만 했다. 그런데 이젠 더 이상 오프라인 교육이 비전이 없다라고 했을 때 온라인 교육을 어떻게 이, 이 컨텐츠를 가지고 어떻게 온라인 교육 쪽으로 엮을 건지, 뭐 유튜브를 시작하든지 어떤 방법으로 하든지 그걸 내가 먼저 개발해내고 제안하고 이래야지 그 회사에서 인정받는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 회사에서 관심 있어 하는 거, 지금 회사의 취약점, 그리고 이때 내가 어떻게 개선시켜야 될지 아이디어를 내는 거, 이런 부분에 대해서 대단히 포커스를 탁 맞추는 그런 어떤 마음가짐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뭔가 하면요. Back to the basic, 절대 강자인 거예요. 기본이 가장 중요한 거 있죠. 기본이. 그, 어, 이거는 뭐 굉장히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다들 알고 계시는데 왜 다시 말씀을 드리나 하면 알면서도 못해요. 알면서도.
내가 알고 있는 거를 다 내가 실천한다 그러면 누군들 성공을 못 하겠어요. 중요한 거는 알면서 실천하는 사람과 알면서 실천하지 않는 사람, 아니면 알, 알려고도 하지 않는 사람, 이렇게 부류가 나눠집니다. 여러분은 어떤 부류세요? 알면서 실천하는 부류가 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직장생활에서 최종 승자가 되기가 쉽죠. 자, 알면서 우리가 실천하지 못하는 거 얘기해 볼까요? 먼저 인사하고 웃는 거예요. 먼저 인사하고. 후배 직원? 쟤는 왜 나보고 인사 안 해? 쟤는 왜 인사성이 없어 저렇게? 저게 인사하는 거야? 아, 이게 인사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지 말고 내가 먼저. 내가 김 부장이에요. 그러면 김대리가 저쪽에서 걸어오고 있으면 어, 김대리 좋은 아침? 이렇게. 부, 아랫사람한테 꼭 인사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내가 먼저 어, 김대리, 아니면 어, 김 과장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이렇게 웃으면서 웃으면서 먼저 인사하는 거는 가장 정말 back to the basic으로 돌아가셔야 됩니다. 이 부분 가장 중요하고요. 나 웃는 게 잘 안 돼. 그럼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거울 보고도 웃는 연습 하셔야 돼요. 그래서 웃으면서 먼저 인사하는 거. 이건 어떻게 해서라도 내 이미지를 한 이십 퍼센트 up 시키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 뭔가 하면 근태. 근태에 대해서 아, 내가 뭐 어쩌다 한 번은 지각을 해요. 어쩌다 한 번도 지각하시면 안 돼요. 어쩌다 한 번도. 그러니까 그렇게 사람 일이란 게 모르니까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러나 나는 어쩌다 한 번도 지각하지 않을 거야 라는 생각을 지금부터 하고 계셔야 되는 거죠. 어, 저는 이십 몇 년 동안 직장 생활을 했는데요. 한 번도 지각한 적 없어요. 거짓말 같죠? 진짜예요. <laughs> 근데 그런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지각하시면 안 돼요. 지각. 결근도 아파서 결근 이런 것도 사실 참, 어, 유감스러운 일이죠. 그래서 근태는 내가 지금 제대로 하고 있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아홉 시까지 출근 시간이면 난 여덟 시 오십오 분에 매일 들어가나? 그게 어때서 나의 권리입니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음, 제가 이제 너무 그 예전에 직장 생활을만 이제 기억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중요한 거는 일찍 출근하면 나한테 유리합니다. 그건 분명한 것 같아요. 일찍 출근해서 그냥 그 시간을 무슨, 어, 이게 막 예능 프로그램 같은 거 보고 있지는 않잖아요. 뭔가 생각을 하든지 뭔가, 어, 준비를 하든지 이런 거잖아요. 결국 그게 회사만을 위한 건가? 아니고요. 나를 위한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맞습니다. 근태 관리로 기본적인 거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고요. 자기관리. 자기관리 뭔가 하면요. 일단 아프면 안 돼요. 아프면 game over. 회사에서는, 어, 회사는 나를 배신합니다. 항상. 어떨 때? 아플 때. 더 이상 쓸모가 없을 때 배신하는 거죠. 사실 그건 배신이 아니라 뭐 당연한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당하는 사람은 배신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나한테 무슨 일이 생겨서 나한테 내가 더 이상 일할 수가 없게 되면 그렇게 충성을 다하는데 헌신자처럼 버린다. <laughs> 그렇게 하면서 굉장히 분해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그중 가장 큰 거, 아프면 아웃.
아프면 퇴장, 아프면 퇴장. 나는 아프면 퇴장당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억울해할 것도 없고요. 그러니까 자기 몸을 스스로 관리를 하는데 집중하셔야 돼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또 좋은 방법이 뭔가 하면 자신만의 스트레스 관리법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나는 스트레스 관리 별로 하는 게 없는데? 라고 하면 몸이 아픈 신호를 받아들여서 그걸 해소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나의 그런 센스가 없어져요. 그러니까 스트레스가 없어져야 몸도 더 잘 관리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지금 나는 어떤 스트레스 관리법이 있지? 라고 생각해서 없다고 하면 아주 내가 즐거워하는 거, 정말 그게 뭐 주말에 나 만화 카페에 가서 한 여섯 시간 동안 만화 보는 거야 라고 하는 거, 그런 것도 너무 좋아요. 그리고 나는 막 운동하는 거야. 이런 거 너무 좋고, 난 막 노래하는 거야. 혼자, 혼자 막 집에 요새 그 이런, 이런 마이크 있잖아요. 노래방 전용 마이크. 요새 노래방도 못 가니까. <laughs> 그런 거 가지고 막 노래하고 신나게 막 팔팔 뛰고 막 이런 거 혼자서 그 유튜브 보면서 춤추고 이런 것도 좋은 일이죠. 그래서 나만의 스트레스 관리법을 반드시 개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직장 생활이 쉽지 않죠. 그런데 예, 생각해보면 우리가 직장 생활을 난 정말 잘해볼 거야 라고 생각하고 직장 생활을 하는 건지, 아니면 힘들다고 질질 끌려다니면서 직장 생활을 하는 건지, 그 마음 습관에 따라서 최종 결과는 달라집니다. 여러분들께서 직장 생활에서 행복하게 직장 생활 하시고 그 잘하는 직장 생활로 인생 이막도 연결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오늘 세 가지 직장생활에서 최종 성공할 수 있는, 승리할 수 있는 세 가지 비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어, 말, 어, 나눴습니다. 절대 강자가 되셔서 더욱더 아, 즐거운, 행복한 여러분의 직장생활이 되시길 응원합니다. 유세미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